안녕하세요. 닥터스 체인지 윤하용 원장입니다. 오늘은 면역력 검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감기에 자주 걸리거나 장염을 자주 걸리거나 이러한 일을 겪다 보면 내가 면역력에 문제가 있나? 면역력이 낮아져 있나? 이런 걱정을 하시게 됩니다. 실제로 진료실에서 면역력 검사를 해주세요 라는 환자분을 많이 만납니다. 하지만 실제로 정밀한 면역력 검사를 해야 되는 분은 아주 드뭅니다. 면역력에 심각한 문제가 있거나 실제로 면역 결핍증이 있다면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심각한 증상들을 겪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가벼운 감기로 시작을 했는데 금세 폐렴이 발생한다든지, 또는 작은 종기나 또 가벼운 세균성 장염에 걸렸다가도 금세 전신적인 염증을 일으키는 패혈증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우가 아니라면 사실은 크게 면역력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많지 않습니다. 면역력 검사를 하러 오신 분들에게 저는 먼저 의심하는 증상이나 또는 의심되었던 이벤트가 어떤 것이었는지를 자세히 물어보고 상담을 합니다. 그렇게 얘기를 들어보다 보면 정말 꼭 검사가 필요하신 분인지 아닌지 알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실제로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은 면역력 결핍이 의심되는 심각한 증상이 있다면 여러 가지 검사를 진행을 해야 됩니다. 일단은 백혈구의 분율을 봐서 그 안에서 면역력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호중구 또는 임파구의 분율이 또 개수가 적당한지 보는 검사가 필요하고, 그 외에도 여러분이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NK셀, 자연살해세포라고 하는 세포가 있습니다. 이 면역세포는 바이러스에 감염되어 있는 세포 또는 암세포를 직접 공격해서 없애는 아주 중요한 면역세포입니다. 이 엔케이세포의 수나 또는 활성도가 정상적인지를 보는 검사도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자가 면역 질환이 있는지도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류마티스 질환에 대한 자가 항체라든지 또는 보체라고 하는 물질에 대한 검사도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여러 가지 검사가 동시에 이루어져야만 종합적으로 면역력이 정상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처럼 간단하게 한두 가지의 지표만으로 면역력을 평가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면역력 저하가 의심된다 또는 걱정이 되신다면 먼저 내가 의심하는 증상이나 이벤트를 가지고 꼭 필요한 검사인지를 먼저 상의하시기 바랍니다.